대한민국을 그러니까 청문회에서 그랬잖아요.
음.
사회주의자라고 자기가. 어, 뭐 이제 고백 다 하는 거죠. 이제 나오는 겁니다.
기가 막히네.
대한민국은 자유민주국가인데 그것을 사회주의 국가로 바꿔놓겠다. 근데 이제 그거를 뭐 이제 법으로 바꿔놓겠다는 그런 얘기죠. 그래가지고 뭐 임명을 시키고 이제 바꾸겠다라고 나오는 것입니다.
와, 계산이.
근데 이제 그걸 바꿀 수가 있느냐는 이제 거기에 대한 저항 세력이 얼마나 센가.
음, 음, 그렇지.
국제 문제도 있고, 어, 지금 미국이 막고 있습니다.
음, 음.
미국이 막고 있고, 그리고 또 우리 목사님이 막고 있고, 우리 또 성도들이 막고 있고.
<laughs> 박수 쳐요, 빨리 박수 쳐.
오늘 그 이게 뭐 이렇게 믿음직한 자료는 아닌데 일본 잡지에 이천십사 년인가 우리나라 그 사람들 중에서 북한에 충성을 바치겠다라고 선언한 사람들 이름이 쫙 다 나왔습니다.
음, 네. 아, 음. 어디?
오늘 그 일본 잡지 하나다라고 이게, 이게 퀄리티가 아주 높은 잡지는 아니에요.
아니, 난 그 페이크 뉴스인 줄 알았는데 사실이구나.
어, 근데 이제 아니 그거 뭐 우리가 그냥 상식으로 아 이건 그럴 수 있다라고 보는 것이죠.
아, 아,
우리나라 그 지금 우리나라 이 우파인 사람들, 우파인 사람들 중에서 옛날에 그 좌파 공산주의자였던 사람들 중에 지금 민주화 보상을 다 많이 받는데 어떤 한 사람이 양심 선언을 했습니다.
이야. 아, 네, 아, 네,
자기는 안 받는 이유가 그게 민주화가 아니니까.
네.
자기는 그래서 김문수 지사도 그렇고 또 그 공부하는 사람들 몇 명이 그렇습니다.
김문수가 받았어, 김문수. 아, 아, 어,
내가 한 것이 자유국가, 저 민주주의를 위해서 싸운 것이 아니고 이 나라를 공산국가로 해서 싸웠는데 지금 와서 돈을 받는다는 건 말이 안 된다.
그렇지요. 응.
그래서 안 받는 사람들이 소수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진짜죠.
와!
네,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저 가짜로 민주화 운동에서 이억 당한 놈들이요, 다 뺏어야 다시.
그러니까 민주화라는 거가 북한도 자기네가 민주주의라고 그러죠. 그 민주주의라는 말을 세계에서 제일 많이 쓰는 나라가 국가 이름에, 이름에 이제 민주주의라는 말을 막 집어넣는데 그거를 제일 많이 써놓은 나라가 북한입니다.
어, 기가 막히네.
어, 북한이 영어로 디피알케이인데 Democratic People's Republic of Korea 그래가지고 민주주의라는 단어를 세 개를 집어넣는 겁니다.
어, 어,
나라 이름에다가. 근데 이제 그런 거는 민주주의가 아니죠.
아이고, 기가 막히네.
어, 진짜 민주주의는 진짜 민주주의 감별법, 어, 자유로운 선거를 통해서 지도자를 바꿔놓을 수 있다.
아, 음, 맞아요.
그거를 민주주의로 쓰는 겁니다.
맞아요.
근데 뭐 북한은 그런 거가 없으니까.
지도자가 안 바뀌는 거는 민주주의를 할 수 없어요.
그래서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하나 썼습니다.
음,
이승만 대통령이 나라 만들었고 Republic of Korea.
음.
그러니까 북한은 디피알, 민주주의가 세 개 들어가 있고 우리는 Republic of Korea. Republic이라는 거는 여러 명이 통치하는 나라라는 뜻이에요. 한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세계에서 제일 민주주의 국가인 영국 같은 데는 United Kingdom입니다.
음, 음.
거기는 민주주의라는 말이 없어요, 아예.
오, 아, 아이티드.
그러니까 왕, 왕이 있는 유나이티드, 왕, 왕이 몇 명 있는 나라가 만나서 하나가 되었다는 뜻이거든요. 영국이 그 네, 왕 네 명이 한 나라를 만든 게 영국입니다.
오,
그래서 이제 영국 깃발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뭐, 그게 이제 하나, 둘, 셋, 넷이 그 킹덤 네 개가 모인 나라.
야, 아, 그렇구나.
그래서 유케이예요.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민주주의 정말 하는 나라는 민주주의라는 단어를 쓰질 않아요. 그러니까 다 민주주의 그 사기꾼들이죠.
음,
가짜.
아이고, 그렇구나. 한 가지만 더 물어보고 보내드릴게요. 지금 우리나라, 예, 우리나라의 주사파 있잖아요.
배고, 배고프신데 빨리.
이거 우리가 정권 다시 잡고 천만 서명되면 이게 어떻게 해야 돼요? 주사파 이놈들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이번에는 벌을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우리 국민들이 너무 선량하고 착해서, 어, 뭐 선량하고 착해서인지 바보인지 그건 잘 모르겠는데, 하여간 뭐 그냥 다 뭐 넘어가다 보니까 아, 이렇게 된 거예요.
음, 음. <laughs> 예,
제가 이제 저는 뭐 학자다 보니까 연구소에 이제 박사들 많잖아요.
예, 그렇지.
세월이 바뀌면은 이제 좌에서 우로 바뀌면은 좌파 박사들 한 놈도 안 쫓겨납니다.
음,
근데 우에서 좌로, 좌로 바뀌면 우파 박사들 다 쫓겨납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어느 연구소들이 좌만 남은 거예요.
기가 막혀.
어, 우파들은 다 없어지고 우파들은 밖에 나와 있고, 아, 그런 거를 안 해서, 안 해서.
기가 막혀. 아,
예, 이번에 그 이번 정권이 들어서서 지금 이 년 지났는데 이 정권이 역사에 기여한 바는 하나 있는 것 같아요.
뭐예요?
누가 진짜인지 누가 가짜인지를 이제 구분을 해준 거예요.
다 필요가 나와.
어, 그러니까 진짜 우파, 가짜 우파, 진짜 빨갱이, 진짜 빨갱이들을 다 이제 구분을 다 해준 것이죠.
아, 가짜들. 이야, 다행이네.
역사, 여기 하나님의 섭리, 섭리라고 얘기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예, 그런 느낌이 듭니다.
Thank you, 문재인.
야, 이래 보니까 알게, 알게 됐거든요.
문재인도 감사하네. 다 드러났어.
조국 때문에 어제 제가 그 마을 버스를 타고 가는데 그냥 보통 할머니예요.
예. 음.
근데 우리 와이프가 이게 조국이 되나 그랬더니 앞에 있는 할머니가 되면 안 돼요 그러면서 막 화를 내시더라고요. 어, 자기가 너무나 억울해가지고 못 살겠다고 그러면서.
미쳤어.
보세요.
기가 막혀.
조국이라는 인간이 한 짓거리를 보시라고.
기가 막혀.
그 사람이 노나 먹자는 사람입니다. 같이 먹어야 된다고 주장하는 사람이에요. 반칙을 범하면 안 된다는 사람이 반칙왕입니다. 반칙왕. 그러니까 보통 사람이 얼마나 분노하겠습니까? 속은 거죠, 속은 거. 민주투사인 줄 알고.
감사합니다. 네.